혼자 좀 앉아있어요.
이야, 빠르다. <laughs> 손이 안 보인다, 손이 안 보인다. 아니, 이거. 누나,
딸기 너무 많은데 이거.
내가 이렇게 베풀고 산다. 몸이 12개가
야, 나도 요즘에 베풀고 있어. 저거 가져갔었는데.
왜 내한테 안 베푸는데 도대체?
너는 네가 혼자 다 가져가서 싫어. 말해, 내가 해줄게.
내가 어제 얼마나 피곤했어. 패킹하다가 잠들어가지고 그거
아니, 근데 나는 그래서 가서 내가 해주려고 갔는데 딱 10개 해놓고 갔다고
딸기가 좀 많은데.
당연히 10개는 해놓고 자야지. 이렇게 눈치 보이는
그러니까 내가 아무 내가 안 해놨으면 갖다 줬지.
손이 안 보인다.
이 딸기 이거 싸는 건 준선이한테 배우는 게 더 나아요. 내일이 없어서 자꾸 싸요.
빨리 해라, 빨리 해라. 자통하지 말고. 패킹하게, 패킹하게.
뭐가 얘기하는 거야?
아, 집중을 잘 못해. 야, 이거 어떻게 5분 만에 치냐 이거 이 딸기를?
네?
위험한 게 긴장했어요.
이제 높이가 안 맞아요. 저 이렇게 안 해요. 너무
변명하지 마라.
<laughs> 저한테 너무 낮아요.
시간 되시는 거예요?
부담스럽게.
시간 안 돼.
근데 이거 동영상 찍는 거보다 내일 하루 일하시고 자기 전에 아,
근데 제가 딸기 싸는 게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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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싸.
말 시키지 말라.
이거 내일 한번 해보시고요. 자기 전에 이미지 트레이닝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.
이거 보면서 이미지 트레이닝 하려고 했다.
제가 딸기 싸는 건 좋은 딸기 싸는 게 아닌데요.
몇 번 불려나가요 하루에?
아니, 불려나가는 게 아니라요.
그런 건 안 불려나가죠.
그러니까 제가 딸기 싸는 방법이 그렇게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.
아, 그래도 빨리 싸주시는데.
저는 한 손 이쪽을 잘, 전 말씀드렸듯이 이쪽 손이 병신이거든요, 저는요.
아, 한 손. 근데도 이 정도예요? 우린 두 쪽 다 멀쩡한데.
너무 엄마 마인드로
겉손질이 너무 많아.
그러니까요.
손동작은 항상 깔끔하고 간결해야지.
그러니까 이게
한 번 넣을 때 4개씩 딱딱 놔야지.
이걸 제 걸 찍으면 안 돼요. 저는 좋은 그게 아니에요. 딸기 싸는 게요.
그럼 누가 조교예요? 여기 멤버 중에 제일 조교가 누구예요? 지금?
제일 잘 싸시는 거는 이분이 제일 잘 싸세요.
어?
저는 사실 잘 싸서.
그러니까 한 번만 보여줘요.
근데 나는 올바르지.
근데 유미 누나 거는 100번을 봐도 100번을 똑같이 따라를 못해요.
그러니까 유미 누나는
경력이 오래돼가지고 뭐 잘 막 몰라.
얘기 들었잖아요. 엊그저께 보스한테 칭찬받았다고.
빨리 빨리 빨리. 한 번만 해주세요.
보스가 체크한 다음에 누구냐고 물어본 다음에.
아니 막 써놓고 트레이 메이커를 탁 한번 짚으면 정리가 돼가지고 난 깜짝 놀랐나 볼 때마다.
한 번만 보여주면 안 돼요? 가시기 전에.
저는
아니 근데 이거 딸기 싸는 거 보는 거 그냥 딸기 싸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 아니에요?
누나
저 그렇게 들었거든요.
방법. 그러니까 방법.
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요. 만약에 그러니까
예.
남이랑 주선이 누나
이런 거는 베이비인데 가끔 가다가 이제
근데 베이비 크기가 되게 애매한 게
그러니까요.
이런 사이즈가 되게 애매하거든요. 이런 사이즈 싸면은
이거까진 괜찮아요, 이 크기까지는?
그러니까 이런 걸 싸잖아요.
네.
싸면은
근데 뭐 이런 거 사다 보면 진짜 그램 수가 안 나고 막 그러더라고요.
그러니까.
맞죠? 예, 그램수가 안 나오죠.
네, 맞아요. 맞아요. 어떻게 해요, 그럴 땐?
근데 보시면 이런 사이즈밖에 안 나올 때가 있어요.
네.
딸기가 안 좋아가지고. 그러면 이런 백반 무조건 이게 딸기 사이즈가 안 나오거든요. 이게 아마 220g, 220g 정도밖에 안 나올 거예요. 그럴 때는 이제 요만한 사이즈, 이런 비슷한 사이즈 있잖아요. 요만한 사이즈.
네.
그거를 이렇게
이렇게 약간 덜 익은 것도 괜찮아요.
이 정도는 괜찮아요.
아, 이 정도는 괜찮아요.
그러니까 막 진짜 막 이 정도, 이 정도.
좀 보여주세요.
이건 크고 이런 세컨이 아니라 이거는 따로 빼요.
이런 거 다 세컨이죠? 따로 빼요, 아예?
익히는 거예요.
아,
그래서 다음에 나와요, 이 딸기가. 이렇게 싸주면은 이건 그냥 베이비 사이즈 싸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무게 맞추려고 일부러 이렇게 꺼놓거든요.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올리고 싸면은 블루직이 안 나요.
네.
이런 식으로 싸시면 되고요. 딸기가 크기가 되게 이렇게 일정하면 괜찮은데, 아니 너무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면 되는데 지금 딸기가 너무 좋거든요. 지금
이거 한 3분 안에, 3분에 저요?
전 못 쳐요.
5분, 5분, 5분.
5분, 5분에 가능하죠?
딸기가 너무 많은 거예요, 이거. 어머니?
한번, 아무 말도 안 하시고 저도 말 안 걸 테니까 한번 해보시죠. 어때? 한번 보여주세요.
보여줘, 보여줘.